오빠 마스카라 추천 왕도이는 나 몇 번 얘기하니? 내가 몇 번을 얘기하니? 내 유튜브 안 보니? 아우 지겨워 진짜. 마스카라는 우리 모두의 숙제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하니? 랑콤이 아무리 좋다고 해서 나한테 갖다 줘, 갖다 주고 써보라고 해가지고 썼는데도 나는 그게 뭉침이 있고 끈적거리고 두꺼워서 나는 안 발라요. 누구나 다 틀린 거예요 그게. 내가 추천한다고 해서 바를 거예요? 안 맞을 수도 있어. 그럼 내 욕하려고? 아, 몇 번을 얘기하니 유튜브에서 내가. 유튜브 보지도 않고 여기 와가지고 상담받으려 그래. 어, 지겨워 진짜. 검은 컨셉인가요? 아니요, 씹고 있는 거예요. 정다희님 안녕. 아우 진짜 지겨워 죽겠어 세상 진짜. 아우, 몇 번을 얘기해봐라. 내가 몇 번을 똑같이 얘기할 거다 내가. 아우 진짜. 유튜브 좀 구독해. 그러면 거기서 다 얘기하고 있는데 어디서 여기서 꽁으로 그냥 다 얻어갈라 그래 아주 그냥.